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와 트럼프 정부의 엇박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의 브리핑은 외국 정상들의 발표와는 내용이 다른 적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 경우는 문재인 대통령과 다른 나라의 정상이 전화통화를 한 뒤에 나오는 브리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그러한 문제점을 청와대 안보실장이 공개적으로 수정을 했다고 알려서 국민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죠. 2017년 9월 17일 중앙일보를 참고하면 될 것입니다. 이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중앙일보의 제목이 한미정상 통화 후 엇박자 차단 위해 처음으로 발표문 사전조율, 이러한 기사이니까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기사를 찾아보십시오. 그 대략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9월 17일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이때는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지 이틀 만이고, 이때의 탄도미사일이 특히 중요한 것은 괌을 타격할 정도의 그 장거리를 날아갈 수 있는, 장거리에 있는 목표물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을 자랑했다는 점에서 더욱 위험한 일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정상은 북한에 대해서 도발을 계속할수록 몰락의 길로 들어서게 될 것이라고 강하게 경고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한 팀이 되고 그 맞은편에서 대립하는 사람이 김정은이라는 것을, 그러한 구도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내용이 이제 청와대 관계자가 이 의미며 내용을 다음과 같이 요약을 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북한의 탄도미사일 도발을 규탄하는 것. 이것이 하나의 의미였고, 또 하나는 9월 18일부터 열리는 유엔 총회를 앞두고 대북 압박에 우리나라와 미국이 공조해서 그 압박을 강화하고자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목적으로 이 통화를 했다고 청와대 관계자가 전했다는 것이 중앙일보 기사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 청와대 관계자의 말을 요약하면 이렇죠. 이러한 도발을 한 북한을 규탄한다. 한 가지. 그 다음에 한국과 미국이 대북 압박을 공조하고, 공조란 함께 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더욱 강화한다 하는 두 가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이 브리핑 문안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미국 측에 다음과 같은 요청을 했습니다. 브리핑 내용을 사전 조율한 다음에 발표하자. 여기에 관해서 청와대 관계자가 다음과 같은 설명을 했습니다. 지난 7월 초 미국 워싱턴에서 발표된 한미정상회담 공동선언문을 제외하고는 이번에 이렇게 문안까지 정확하게 조율한 적은 없는 것 같다. 아주 세밀하게 서로 글을 맞췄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말이 아니니까. 그래서 청와대의 정의용 안보실장이 미국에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사전에 서로 내용을 맞춰서 사전 조율한 브리핑 발표문을 발표하기로 하자. 그러니까 한국에서 발표하는 브리핑 내용이나 미국에서 발표하는 브리핑 내용이나 대동소이하게 하자는 뜻인 것을 알 수 있죠.
신문 기사에는 이런 내용이 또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그 통화 후에 불거진 엇박자 논란은 청와대를 적잖게 곤란하게 했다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이 엇박자라는 것이 박자가 딱딱 맞지 않는 것을 나타내죠. 그것이 정확한 의미는 이렇습니다. 한국과 미국에서 국민에게 공개한 내용이 달랐다. 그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2017년 9월 5일 미국산 무기 구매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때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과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9월 5일 통화 직후 우리 청와대는 백악관보다 먼저 대한민국 국민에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이것이 1차 브리핑이죠. 또한 미국에서도 통화 직후 같은 9월 5일 우리나라 시간을 기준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미국 국민에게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이것이 그 제1차 백악관 보도자료가 되겠죠. 그런데 청와대 브리핑과 백악관 보도자료의 내용이 같지 않다 하는 것이 지적을 받게 됐습니다. 물론 국민들로부터 지적을 받았겠죠. 그렇게 되자 다음 날인 9월 6일 청와대 대변인이 사실은 이런 내용이 있었다 하면서 추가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브리핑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것을 2차 발표라고 하죠. 그러면은 2차 발표는 백악관의 1차 보도자료와 동일하냐 하면은 그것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백악관의 1차 보도자료에서 특히 논란이 되었던 것은 이런 내용입니다. 한국이 수조 원대 미국 무기와 장비를 구매하는 계획에 트럼프 대통령이 개념적 승인을 했다. 이 부분인데, 이 문장에서 알 수 있듯이 한국은 미국의 무기와 장비를 구매할 계획이다. 이러한 것을 알 수 있죠. 그 비용은 수조 원에 이른다.
이 계획은 미국의 계획이 아니라 한국의 계획이다. 그러니까 한국이 미국에게 무기를 구매하기를 원한다. 무기를 우리에게 팔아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되겠죠. 그런데 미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개념적 승인을 했다고 합니다. 개념적 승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개념이지 실질도 현실도 아니죠. 이것을 문장을 분석을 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그렇구나. 그런 것을 원하는구나. 그 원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는 하지 않는다. 또한 그렇게 원할 만하다. 그 수긍은 한다. 그러니까 앞으로 잘 진행되면 거래가 이루어질 것을 예상할 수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는 아직 미국의 그 판매 의사는 아직 형성이 되었다고 보기 어렵죠. 추가적인 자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무기 구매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한국은 미국에게 무기와 장비의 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돈을 주어야 하는 것이죠. 수조 원을. 그러나 다음 날 9월 6일 청와대 대변인의 말은 앞에 소개한 백악관 보도자료와 상당히 다릅니다. 미국이 한국에 대해 필요한 첨단 무기 또는 기술 도입을 지원하는 것과 관련한 협의를 진행시킨다는 원칙에 합의했다. 말이 굉장히 꼬여 있어서 복잡하죠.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미국이 한국에게 첨단 무기나 기술을 지원하겠다. 그러니 거기에 대해서 협의하자. 미국은 일단 협의하자고 했으니까 협의하는데 동의했죠. 거기에 대해서 한국도 협의하는데 동의했다. 청와대 대변인의 말을 분석하면 이 정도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한국은 미국에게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고 공짜로 받는다는 뉘앙스가 매우 강합니다. 그것이 그렇게 되겠습니까? 어쨌든 대한민국의 청와대는 국민에게 보여주는 내용을 통제하고 있다. 이것을 이번 기회에 확인할 수 있죠. 즉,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가 대한민국 국민에게 이 사례 9월 5일 케이스에서는 거짓말한 것이 탄로난 겁니다. 백악관의 1차 보도자료하고 9월 6일 청와대 대변인의 이야기조차 내용이 일치되지 않죠. 그래서 전모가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국민에게 무엇인가를 숨기고 미국에서는 국민에게 그대로 보고하는 내용을 우리 청와대는 국민에게 보여주지 않는다 하는 것을 그 사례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이게 이제 9월 5일 케이스인데 9월 17일의 이 중앙일보 보도, 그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죠. 청와대 관계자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나라 대통령과 다른 나라 그 대통령 혹은 수상 이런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통화가 끝나고 나면 미묘하게 차이가 있어 보이는 부분들이 엇박자처럼 보이는 경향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서로 다른 내용처럼 보였다는 주장, 그런 것입니다. 이 때문에 양국이 입장을 조율해서 발표하는 게 맞겠다는 판단에서 사전 조율을 하게 된 것이다 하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을 좀 냉정하게 이 말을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우리 집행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국민에게 몇 퍼센트 정도 공개할 것인지 미국과 미리 말을 맞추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의용 안보실장은 미국 측에다가 브리핑 발표문을 사전에 양측이 조율해서 발표하자고 요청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작업들에 대해서 청와대 관계자는 이렇게 문안까지 정확하게 조율한 적은 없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또 이것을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은 눈길로 보면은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미국 때문에 국민에게 거짓말했던 내용이 탄로나는 일은 없겠지 하면서 그 안도하는 모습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이 기사 내용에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걱정이 됐는지 또 다음 내용이 더 덧붙여져 있습니다. 지난 9월 15일 일본의 아베 총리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지금 김정은에게 지원이나 할 때냐 하면서 이의 제기를 했다는 뉴스를 보았을 겁니다. 실제로 그 내용은 무엇이냐 하면 문재인 정부가 김정은에게 800만 달러 규모의 대북 지원을 하기로 했던 것이죠. 이것이 현재 환산을 하면 우리 돈으로 90억 원 정도 됩니다. 물론 그 명칭은 인도적 지원입니다. 그러나 지금같이 나날이 그 위협이, 북한의 위협이 그 정도를 넘어서서 계속 너무 올라가고 있는, 이제는 거의 극에 달한 이런 상황에서 북한에 돈을 보내겠다 하는 것은 돈이 됐든 물자가 됐든 이것은 대북 압박 공조라고 하는 것에서는 반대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를 하기 전에 실무선에서 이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사전에 조율을 해놓았다고 뉴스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전화통화에서 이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생각해 봅시다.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하기 위해서 얼마나 하지 않아도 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지, 그것을 우리 국민들은 참 탐탁치 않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청와대는 북한에 90억 원을 지원하는 것을 변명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하지 않기도 어렵고 하니까 미국 측에 사전 작업을 해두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지금 같을 때 북한에 지원을 한다는 것은 그것이 인도적 지원이라는 말로서 용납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어이 그것을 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 놓고는 통화가 끝난 뒤에 혹시 발표되면 안 될 내용이 미국 측에서 발표될까 하여 걱정해서 브리핑 내용을 사전 조율하는 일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참 어렵게 대통령직을 수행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서두에 이야기했듯이 이러한 과정이 언론에 보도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정의용 안보실장이 이런 일들을 했다는 내용이 기사로 공개된 것입니다. 근데 이런 일들은 마치 그런 일이 없는 것처럼 뒤에서 조용히 처리해야 하는 것이죠. 식당에서 주방을 공개하지 않듯이, 공연장에서 무대 뒤쪽을 공개하지 않듯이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언론에 공개한 것일까? 우리는 여기에 관심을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이렇죠. 청와대 수석들, 문재인 대통령을 보좌하는 측근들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밖에 내보내면 안 된다는 것조차 모르는, 그렇게 대책 없이 무능한 사람들이어서 이런 보도가 나온 것일까? 두 번째로 그것이 아니라면 이제 청와대 보좌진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사건들, 여러 경우에 보기에 참 무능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들이 무능하다는 것이 이제는 밝혀졌습니다. 인사 문제도 그렇고 갖가지 그 발생하는 새로운 그 현안들을 거의 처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변치 않은 청와대 보좌진들을 정의용 안보실장이 견제하는 것이 이 뉴스 보도, 비하인드 스토리가 밖으로 노출되는 그러한 것이 되었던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죠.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언론에 이것이 미국과 조율한 브리핑 발표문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아, 미국도 그러면 이와 흡사한 브리핑 발표문이 나왔겠구나. 그러면 그 내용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도 알 것이고, 결국 지금 대한민국 국민에게 공개되지 않은 어떤 일, 그것을 large X라고 한번 미지수로 치환해 봅시다. 그러면 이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공개해 가면서 숨기고자 하는 large X가 존재하는가? 국민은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 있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large X를 공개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으로 과감하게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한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지수 large X가 등장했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이제 언론이 활약을 할 때가 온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미지수 large X를 취재해서 국민에게 알리는 것이 언론이 해야 할 일입니다. 어떤 특정 개인의 신상을 캐거나 탐정놀이를 하거나 추측성 기사를 쓰거나 아니면 마치 자신들이 형사는 아니지만 뉴스 보도를 통해서 터트려 버림으로써 그 뉴스의 효과를 일종의 권력으로 즐기는 그러한 수사 개입을 하거나 하는 것은 잘못된 언론의 행태입니다. 언론이 민주주의를 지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한 것은 바로 이와 같이 국가기관이 국민에게 숨기고 뒤에서 딴짓을 하는 것이 있는지 그것을 밝히는 것이 바로 언론의 제 역할이죠. 언론이 맡은 역할을 제대로 하고, 그리고 과도하게 자신의 주장을 기사로 쓰는 그러한 일을 지금부터 철저히 고치고 하는 그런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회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